우리가 이렇게 스프레드 매매를 하다 보면 한 3, 4주 전처럼 계속 손실 구간으로 계속 물리고 청산은 안 되고 그런 기간들이 있는가 하면, 또 이제 지금처럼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청산 기회가 자주 오고 이런 기간도 또 있죠. 뭐 통상 청산 기회가 자주 오는 기간이 더 길죠. 자, 오늘도 또 청산 기회가 와서 청산합니다. 통화 세트, 자, 청산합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70만원 나왔네요. 예, 됐습니다. 그러면 또 우리 회원님들 열심히 청산하고 계실 텐데 이따가 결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24일 여기서부터네요. 청산한 시간대가 쭉 여기까지는 비슷하니까 아마 수익도 비슷할 거예요. 여기는 조금 달라질 수 있겠네. 보겠습니다. 78만, 70만, 69만, 64만. 다 비슷비슷하죠? 88만. 조금 더 잘하셨네. 여기는 똑같이 안 하신 것 같아. 140만. 조금씩 적응돼 갑니다. 예, 처음에 두 번은 이상하게 매매를 하셨다고, 이번에가 세 번째인 것 같은데 다른 분보다 훨씬 많죠. 이게 아마 진입 시점이 지금 청산 타이밍 같은 거 보니까 진입할 때 잘하신 것 같아요. 131만, 여기도 잘하셨네요. 이분도 오늘이 아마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잘하시고 있어요. 188만. 이분도 아마 진입을 다르게 하신 것 같아요. 청산 시간이 별로 차이 안 나는데 180만 나온 거는 진입을 잘 하신 거예요. 63만. 예, 이게 정상적인 거죠, 지금. 66만. 네, 정상적으로 한 거예요, 이게.
네, 여기까지네요. 지금 보니까 이제 다 제 시간에 진입하고 제 시간에 청산하고 하셨는데 한 두세 분이 진입 시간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 보니까. 예, 스프레드 매매는 진입 시간과 청산 시간이 같으면 고수와 초보자의 수익이 별 차이 없이 똑같이 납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진입 시간의 차이가 나면 금액의 차이가 좀 나게 되는 거죠. 자, 요즘은 뭐 눈만 뜨면 청산합니다. 이렇게 수익을 잘 주는 시기가 또 있어요. 안 주는 시기가 있고, 지금은 이제 수익을 잘 주는 시기가 돌아와 있는 상태죠. 지금 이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우리 카페에 오셔가지고 공부하세요. 매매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